안녕, 민규쓰앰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드디어 고려시대로 들어가게 되고요. 고려시대 전반의 역사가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큰 틀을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후삼국의 통일 과정과 고려 전기에 국가의 통치체제를 정비하고 왕권을 안정시키는 과정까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영상이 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고려시대 개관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항상 이 소단원의 제목부터 자세히 보고 가자라고 했습니다. 후삼국을 통일하고 통치체제를 정비하다요. 그러면 우리 그전까지 신라가 통일을 하고 그 이후에 신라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쭉 봤습니다. 그쵸? 분명 신라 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통일 이후에 신라는 두 시기로 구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왕권의 전제화라고 하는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국가를 운영했던 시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왕권이 무너지면서 진골 귀족들에 의한 왕위 쟁탈전이 벌어졌던 시기가 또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과정에서 특히 뒷시기를 잘 보자고. 고려시대와 이어지는 이 뒷시기. 진골 귀족들이 왕위 쟁탈전을 벌이게 되고, 이 과정에서 진골 귀족이 세력이 강화되고 왕권은 약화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육두품이 소외가 됐고요. 지방 통제력도 약화됐습니다. 이때 지방에서 성장한 신흥 세력이 있었어. 그 세력이 바로 호족이라고 하는 세력이었죠. 그리고 이 호족들을 사상적으로 지금 서포트해주고 있었던 것이 바로 선종불교와 풍수지리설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호족들은 각 지역에서 자신들의 세력을 구축하고 있었고, 이들이 서로 싸우고 경쟁하는 과정에서 이제 큰 두 개의 국가가 형성이 되는데, 이것이 신라와 함께 후 삼국을 이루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후 백제와 후 고구려를 포함해서 후삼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후삼국을 통일했던 것은 후고구려의 신하 왕건이 세웠던 고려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고려가 통일할 수 있었는가, 그리고 통치체제를 어떻게 정비했는가를 쭉 보는 거야. 그래서 고려시대 전반의 역사를 가볍게 살펴보고 그 다음 고려 전기의 정치 보겠습니다. 개관입니다. 개관. 선생님 가끔씩 이렇게 어떤 특정한 시대를 시작할 때 그 시대를 거시적인 관점에서 큰 흐름을 잡도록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런 것을 보통 개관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고려가 세워진 918년부터 고려가 멸망하고 조선이 세워진 1392년까지 쭉 약 475년간의 역사, 간단하게 어떤 주제들을 살펴볼 건지 정리를 하는 겁니다. 특히 여기 1-3이라고 하는 중단원의 전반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자고. 우리 고려시대는요, 사실은 크게 구분하면 이 중간에 무신정변이라고 하는 사건을 기준으로 고려 전기와 고려 후기로 구분합니다. 고려 전기, 고려 후기. 그리고 사실은 집권 세력에 따라 또 이렇게 나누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네 시기로 구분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 나온 것처럼. 그러면 이 고려라고 하는 나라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어떤 시기였느냐부터 보자고. 자, 900년 후 백제, 901년 후 고구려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후백제, 후고구려, 신라가 경쟁하는 후삼국 시대가 전개되었고, 그 중에서 이 후고구려를 뒤이어서 등장한 국가가 바로 고려라고 하는 나라였어. 918년이었고요. 왕건이라고 하는 나라 이름의 호족 세력이 궁예를 몰아내고 세운 국가입니다. 이 고려가 건국되었을 당시에 왕건이라고 하는 인물은 궁예가 너무 정치를 잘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호족들의 불만 이런 것들이 폭발해서 당시 신망이 높았던 왕건을 왕으로 추대했던 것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호족 세력들의 도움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다. 그래서 첫 번째 시기는 이 호족 세력이 고려의 주도 지배 세력이라고 볼 수 있어. 요걸 기본으로 두고 쭉 보는 겁니다. 자, 고려는요, 936년 후 삼국을 통일하고 이 한반도의 유일한 통일 국가로서 이제 존재를 하기 시작해. 그 고려를 주도했던 세력이 호족이고요. 이 당시 고려의 시대적 과제가 뭐였냐면 바로 왕권 강화라는 측면이었어.
왜냐? 호족들의 도움을 받아서 국가가 세워졌고 국가가 통일되었기 때문에 사실은 호족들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지. 그리고 체제가 불안했다. 왜 그랬느냐? 당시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이 이 호족들과의 원활한 관계를 위해서 혼인정책이라는 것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인만 29명을 줬고요. 그리고 자식만 34명을 뒀어. 그러다 보니 그 후계를 두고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이런 체제 안정을 위한 노력이 계속 이어지는데 첫 번째 왕인 태조, 네 번째 왕인 광종, 그리고 여섯 번째 왕인 성종까지 우리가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 성종이라고 하는 묘호를 사용하는 것은 성은 이루다 성자야. 무엇인가를 이루었다라는 것이고, 보통 고려나 조선의 지금 성종이라고 하는 왕들은 무엇을 완성했다라는 얘기거든. 완성. 보통 통치체제를 완성했다, 이루었다라는 의미로 이런 묘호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성종 때 어떤 통치체제가 만들어졌는지, 국가를 어떻게 운영했는지를 쭉 볼 텐데, 큰 틀 중앙통치에서는 이성육부제를, 지방행정은 5도 양계 시스템을, 그리고 관리등용 방식은 과거제라고 하는 것을 운영했다라는 걸 살펴볼 겁니다. 자, 이런 시스템이 이제 몇십 년간 운영되다 보니 이런 것들이 점점 제도화되고 이런 것들이 고착화되겠죠. 이런 과정에서 특정 몇몇 가문이 이제 고위 관직을 독점하는 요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그런 특정 가문들을 문벌이라고 표현해. 그래서 이 고려를 주도하는 세력이 문벌이라고 표현되는 세력으로 변화됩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자겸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고요. 이 이자겸과 관련된 사건, 이자겸의 난, 그리고 이런 것들이 문벌 사회가 흔들리는 증거로서 묘청의 반란, 물론 서경천 도농에서 시작된 반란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시기가 되면 통일된 고려를 위협하는 외부 세력의 침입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봐야 될 내용들이 요 10세기 말, 10세기 말부터 11세기 초까지 걸쳐서 침입을 해온 거란족이고요. 그들이 세운 요나라와의 관계 살펴볼 거고, 보통 12세기 초반이 되면 부족 세력을 통일하고 고려를 위협했던 세력이 바로 여진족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진족을 어떻게 우리가 정벌하고 몰아냈는가, 그리고 더 강력해진 여진이 우리나라에게 우리 이제 예전과 달라, 너희들이 우리를 섬겨라 라고 하는 4대 요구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이런 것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당시 기득권층이었던 문벌 세력 그 대표 이자겸이 금나라의 4대 요구를 수용합니다. 왜? 외국과의 전쟁을 벌인다는 건데 입지가 내 기득권이 흔들리는 것이거든. 그래서 거란, 여진과의 관계 이런 것들 살펴보는 게 두 번째 시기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시기가 구분되고 있는 거야. 자, 이런 문벌 사회, 문벌 중심의 사회에서는 계속 사회적인 불안 그리고 사회적인 적폐가 쌓여가고 있었다. 당시 계속 지금 거란과의 전쟁, 여진과의 전쟁 쭉쭉쭉 치르고 있는데 무신에 대한 차별이 지속되고 있었다. 그리고 문신에 대한 대접만 쭉쭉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봉급도 제대로 주지 않고 상대적으로 문신들이 이 군 지휘관을 모두 장악하는 이런 모습들도 나타나거든. 그래서 이 무신들이 참고 참고 참다가 빡 터진 사건이 바로 무신들의 정치적인 변란, 무신정변이라고 하는 사건이고요. 이후에 그러면 당연히 정국을 주도했던, 국가를 주도했던 세력은 무신이 되겠습니다. 최초에 뭐 이의방, 정중부 이런 인물들도 나오고요. 쭉쭉쭉 다시 넘어가면 최씨 정권이라고 하는 최씨 무신정권이 성립돼. 그런 무신정변과 무신정권의 성립 과정, 그리고 이 무신정권이 정치를 어떻게 운영했는가, 이런 것들을 살펴볼 거고요. 과거와는 많이 다르겠지. 과거는 문신들이 주도했던 국가 운영, 그리고 무신들이 주도하는 국가 운영 많이 달랐을 거고요. 이 무신들이 정치를 운영하는 가운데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를 만들었던 몽골이 지금 한반도를 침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대략 1차 침입이 약 1231년 정도가 되는데, 이때부터 고려의 끈질긴 이 항쟁, 버티기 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볼 내용은 몽골의 침략, 그리고 그걸 막아내는 과정에서 무신정권이 몰락했다라는 것. 몽골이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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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1259년에 항복을 선언하고요. 그리고 이제 협상을 하게 돼. 그리고 당시 항쟁을 위해서 강화도라고 하는 곳으로 수도를 옮겼습니다.
이 강화도에서 다시 원래 수도였던 개경으로 돌아와 그것을 개경환도라고 하고요. 이 환도한 이후에는 이제 원나라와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고, 그 이후 고려에서는 원나라의 세력에 엎혀서 원나라를 믿고 고려를 좌지우지하는 이런 세력들이 나타납니다. 그런 세력을 권문세족이라고 해. 그래서 고려의 네 번째 지배 세력 권문세족이라고 하는 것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원나라에 항복을 한 이유였기 때문에 원나라의 지속적인 간섭을 받게 되겠죠. 그리고 이 국제 질서라고 하는 것, 누구를 중심으로 한 일원적 세력 중심은 하나야. 바로 원나라, 몽골이 세운 원나라를 중심으로 한 국제 질서가 강화되는 측면. 그래서 고려가 어떻게 간섭을 당했는지, 원나라의 영향을 어떻게 받았는지 이런 내용들 구체적으로 다룰 거고요. 이 원나라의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했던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바로 공민왕이고요. 이 공민왕이 자주성을 회복하기 위한 여러 노력들이 나타나는데 그런 것들 자세하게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원나라 세력에 빌붙는, 원나라의 백을 믿고 나대는 권문세족에게 뭔가 맡길 수 없겠지. 그래서 새롭게 등장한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공민왕 때 육성했던 신진사대부라고 하는 인물들이 성장을 하고요. 이 신진사대부들은 사실은 고려의 개혁을 놓고 의견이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개혁은 하는데, 그래, 고려라는 틀은 냅두고 개혁할 수 있어 라고 했던 온건개화파와, 안 돼, 이미 고려라고 하는 나라는 끝났어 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를 세워야 돼 라고 하는 급진파 신진사대부, 이렇게 나뉘게 되고요. 결국 이 급진파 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 정도전과 당시 신흥 무인 세력으로 성장했던 이성계의 합작품으로 고려가 멸망하게 되고 새로운 나라 조선이 건국되었다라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이 고려시대의 역사적 전개 쭉 한번 살펴봤고요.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각 시대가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시대적 과제를 갖고 있었느냐야. 그리고 그 시대를 지배했던 세력, 그리고 그에 따른 정치적인 사건, 이런 것들을 쭉쭉쭉 살펴보는 겁니다. 고려를 건국했을 때는 호족 세력들의 도움을 받았고 호족의 영향이 강했기 때문에 국가를 주도했던 것은 호족 세력들이었고, 국가의 체제를 정비한 이후에는 이것들이 제도가 고착화되면서 이런 제도의 특혜를 받는 특정 가문이 고위관직을 독점했다. 그 세력들을 문벌이라고 했다. 대표적인 인물 이자겸이 있고요. 이런 고려 사회에서 여전히 끊임없이 차별을 받고 있던 인물들이 바로 무신들이었고, 무신들이 이런 차별에 참지 않고 들고 일어나서 세상을 뒤엎으려 했다. 그것이 무신정변이었고, 당연히 무신정변 이후에는 정치를 무신이 주도하는 이런 과정이 나타난다. 무신 집권기에는 원나라가 침입을 해왔고 이것을 버티고 끊임없이 항쟁했으나 결국 이겨내지 못하고 항복했다. 그리고 원나라의 요구에 따라 개경으로 환도했고요. 이후에는 원나라를 백으로 믿는 권문세족이 등장했다. 고려가 망해갈 즈음에는 마지막 불꽃 공민왕이 등장했고 개혁 조치를 취하면서 새로운 정치 세력인 신진 사대부를 육성했다. 그러나 이런 신진 사대부들은 꼭 고려의 개혁만을 꿈꾸지 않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고려가 문을 닫게 되고요. 조선이 건국되게 되었다. 이렇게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약 16분 동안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고려 전기, 이제 후삼국은 어떻게 통일했고, 그리고 이제 고려는 어떻게 국가의 시스템을 마련해 갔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